샬롬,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죠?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보고 싶었는데 예배드리는 친구들 사진을 보고 정말 기뻤어요. 오늘은 베드로를 칭찬해 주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게요. 오늘 말씀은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아멘. 뚜벅뚜벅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꼬르륵 꼬르륵 배가 고픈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시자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많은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을 수 있었어요. 사람들이 말했어요. 우와, 예수님 멋져요. 예수님은 정말 놀라운 분이세요. 오랫동안 아팠던 사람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자 오랜 병이 깨끗하게 나았어요. 와, 예수님 감사합니다. 와, 우리 예수님은 정말 멋진 분이세요. 우리 예수님은 멋지기도 하고 놀라운 분이세요. 사람들이 놀라서 말했어요. 정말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났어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 최고 한번 할까요? 예수님 최고! 참 잘했어요. 우리 뚜벅뚜벅 우리 친구들하고 다 같이 예수님 따라 오늘은 어디로 가시는지 한번 가볼까요? 여기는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이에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곳에 도착했어요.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어보셨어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말하더냐? 그러자 제자들이 곰곰이 생각했어요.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요. 어떤 사람은 엘리야 선지자라고도 말했어요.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라고도 말해요. 그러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다시 물어보셨어요. 그럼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그러자 베드로가 말했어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야, 정말 잘 말하였다. 이것을 알게 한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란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칭찬해 주셨어요.
베드로야, 이 믿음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거야 라고도 말씀하셨어요. 베드로가 말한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은 우리 죄 때문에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자, 전도사님을 따라 베드로처럼 한번 말해볼까요? 손도 따라 해볼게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참 잘했어요. 우리 이런 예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베드로처럼 예수님께 칭찬받는 친구들로 자라게 도와주세요. 이번 한 주도 예수님을 생각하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